잠언 십구 장 십일 절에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처럼 내 허물도 덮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. 너무 실망하지 않고 자책하지 않고 이 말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. 저도 이 우리아 일 외에는 이 말씀이 정말 위로가 되었습니다. 우리는 이 우리아의 일 외에, 아니, 우리아의 일 같은 일들이 있습니다. 내 인생에 정말 그 일만 없었다면 정말 즐거운데 우리아의 일과 같은 안 좋은 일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일은 놔두고 그 남은 시간들을, 그러니까 우리아의 일이 있는 날, 그 날은 놔두고 다른 날들은 정직하게 한번 살아보자는 겁니다. 그러면 우리도 우리의 남은 인생을 정직하게 행한다면 우리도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. 이걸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, 나도 즐겁게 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제가 학생 때 배운 그 영어 문법이 있는데요. 어, should have 피피입니다. 예, 했어야 했는데 예, 라는 말인데요. 그러니까 안 했어야 했는데 했다 또는 했어야 했는데 안 했다는 것입니다. 이 했어야 했는데는 지난 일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이미 하고 지난 것이고 끝난 건데 그 일을 자꾸 생각하니까 이어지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그때 그 일을, 아니, 그때 그 말을 안 했어야 되는데, 그때 그 행동 안 했어야 되는데, 그때 그 일이 없었어야 되는데, 이러한 일들이 정말 이러한 나의 발목을 잡는 일들이 있습니다. 지워버리고 싶은 일들이 있습니다. 저도 했어야 했는데 라는 일들이 많습니다.
그 일들은 지나간 거지만 그 일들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에요. 물론 그 일들을 생각할 때마다 우울하고 놀람과 충격과 슬픔 속에서 힘들기도 하지만 일단 놔두고 그 일들은 그냥 내 옆에 이렇게 놔두고 나에게 주어진 그 내 할 일들을 하는 겁니다. 지금 하는 일들에 집중하고 표대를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. 현재 나에게 주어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.